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저녁에는 메추라기라라고만 이야기하고 그 다음부터 설명되는 것은 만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아침에 이슬이 진 주위에 내리게 되는데 그것들이 마르면서 마름과 동시에 살짝 보여지는 게 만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면서 서리 같은 그런 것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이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자, 이게 이것이 무엇이냐가 뭐라고요? 만나라는 뜻입니다. 만나. 아, 만나라는 말 자체가 한국어가 아니라 아, 그 히브리어로 이것이 무엇이냐, 이게 한국말로 번역해 놓으면 그 뜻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에게 이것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먹, 그 먹게 하시는 양식이다라고 분명히 알려줍니다. 그리고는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각 사람이 먹을 만큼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먹을 만큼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못 거둬도 한 오멜씩 거둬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오멜은 어느 정도였냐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생수병 이 리터짜리 제일 큰 거 있죠? 그만큼씩을 거둬야 된다는 거예요. 일 인당. 그래서 그 식구의 숫자에 맞게 그 정도씩 거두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당부사항이 있지요. 꼭 그것을 그날 먹을 만큼만 거둬라. 많이 거두고 남겨두지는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더 많이 거둔 자도 그 다음날 나아가서 거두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벌레가 나고 냄새가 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적게 거둔 사람은 아이고 오늘 좀 적게 거뒀네 하면 끝나겠죠. 그런데 적게 거둔다고 해서 그게 적게 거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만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그날 그날 먹는 일용할 양식이 바로 하늘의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에서도 뭐라고 말합니까? 일용할 양식을 이라고 표현을 쓰는 것은 매일매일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양식의 분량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다. 가족이 가면 한 오멜씩, 한 사람이 한 오멜이면 어린아이에게는 그게 참으로 많은 용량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남지 않았다는 것은 남겨뒀을 때는 썩지만 안 남겨뒀을 때는 어른들이 조금 더 어, 백고래가 크신 분들이 좀 더 많이 드시는 거죠. 그래서 남는 게 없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양식, 그 만나라는 것은 부족함도 없고 또한 과한 것도 없을 만큼 딱 필요한 그만큼, 하루에 필요한 그만큼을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먹을 수 있을 만큼, 소화시킬 수 있을 만큼의 하나님의 말씀의 분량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제가 여러 번 좀 이야기한 것처럼 아무리 제 아무리 많이 읽어도 이게 내 머릿속에서 남지 않고 그냥 쑥쑥쑥쑥 지나가는 것들은 그건요, 내게 양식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한 절, 두 절인데 그게 내 마음에 남는 것 자체가 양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천하진미가 있어도요, 내가 먹을 수 있는 양이 적은데 그게 아무리 많아도 내게는 아무런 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든 이 세상에서 내게 필요한, 내 육신에 필요한 양식을 먹는 것도 그 사람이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적당한 분량이 정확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적당한 분량을 정하시고 그 적당한 분량을 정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만큼만 거두어서 욕심도 내지 말고 또한 그 욕심내지 않은 분량 안에서 만족함을 누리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만족함을 누리는 행위가 무엇으로 수, 그 표현이 되냐면 이십 절에 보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순종하지 아니했다라는 표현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하나님이 이 만나라는 것을 주면서 내가 너희를 시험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말씀대로 잘 지켜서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말한 대로 잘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그 다음 날까지 남겨두라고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면 그날 먹을 만큼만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이요, 사람이 눈에 보이는 거에 욕심을 얼마나 많이 내는지 모릅니다. 일단은 내게 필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뭐 좀 좋은 거 있으면 일단은 줘봐. 이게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입니다. 줘봐. 언젠가는 쓸 때가 있겠지 하고 쟁여두는 게 사람의 습성이지요. 내가 안 입는데 다른 사람 입는 것보다는 나아서 옷들도 내가 챙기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 이렇게 욕심 낸다고 해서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냐? 안 되는 게 많습니다. 여러분, 옷장을 한번 열어보시고 냉장고도 한 점 한번 열어보세요. 여러분, 일 년 내내 안 입는 옷과 일 년 내내 안 먹는 그 것들이 냉장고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입을까요? 또 드실까요?
일 년 지난 거 여러분 입으세요? 안 입으셔요. 그걸 어찌 보면 헌옷 같은 거 모으는 데다가 집어넣으면요, 그게 동남아나 아니면 아프리카에 어떤 누구가 한 사람이라도 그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너무 풍족한 것이 우리에게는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음식도요, 일 년 내내 냉장실에 있는 거, 냉동실에 있는 거요, 그거요, 안 먹는 거는요, 누군가를 주는 게 낫고요, 아니면 그거를 버려서 거름 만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냉장고만 차지하고 전기세만 나가지 아무런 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가 안 되냐면 적게 사고 적게 먹고, 그래서 냉장고가 작아지는 경우가 없습니다. 사람의 욕심이 그만큼 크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양식을 일용할 양식만큼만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과해봤자 내 거 되지 않은 거 하나님 잘 아시는 겁니다. 우리의 실생활에도 과한 것은 내 것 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압니다. 여러분, 필요한 만큼 또한 필요한 만큼 내가 구입하고 먹고 찾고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과한 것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제가 이렇게 본문 안에서 여러 가지를 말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 마음에는 한 가지씩만 주실 수 있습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에게 일용할 양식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 욕심 부려서 남으면요, 썩고 냄새나면요, 모세가 무엇 합니까? 이십 절에 노를 발했다. 화를 냈다는 거예요. 왜 화를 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뭐하지 않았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화를 낸 겁니다. 감정적으로 화를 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 먹을 만큼만 챙기라고 그랬지 않냐. 분명히. 덜 가져간 사람도 부족하지 않고 많이 가져간 사람도 남지 않는 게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가 오늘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늘 갖고 내 마음에 품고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무 과한 욕심 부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만큼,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는 만큼, 그 만큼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가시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하나님께 더 매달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때 하나님은 내가 감당할 만큼의 은혜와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시험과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하나님의 지혜와 또한 지식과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오늘도 그렇게 교제하시면서 은혜를 나눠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주께서 은혜를 베푸시는데 하나님 일용할 양식인 줄 믿습니다. 더도 덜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늘 베푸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허락하시는데 혹 우리가 욕심을 부리면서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하늘 양식이 일용할 양식으로 내게 필요한 만큼 공급되어질 때 하나님 그것을 아멘으로 받고 하나님 그것을 내 삶에서 적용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누리고 경험하고 또한 그 은혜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하루로 주여 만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승리 가운데 이끄실 거이니 감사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